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식구님과 성화 동생 여러분. 저는 성화랑의 새로운 편집장 하태우입니다. 저희 Cheonwonsa는 이천이십일 년 겨울 창간호를 시작으로 올해 일월 구 호에 이르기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성화랑을 제작해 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 속에 출발했던 성화랑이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식구님 가정에 찾아뵙고자 합니다. 지금까지의 성화랑이 사용처를 특정하지 않고 다양한 장면에서 활용되도록 제작해왔다면 앞으로의 성화랑은 좀 더 가정훈독회를 위한 맞춤형 교재로서 포커스해 가고자 합니다. 그동안 가정훈독회에서 어떤 말씀을 나누어야 할지 고민이셨다면, 또 아이들이 이끌기가 어렵게 느껴지셨다면 성화랑을 활용해 보세요. 성화랑이 부모와 자녀 사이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다만 조금이라도 자녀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성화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정훈독회를 하기에 앞서 부모와 자녀 간의 가벼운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공과 아이템 성화랑 카드를 성화랑 책 뒷면에 수록하였습니다. 수록된 카드를 가위로 오려서 가정훈독회를 시작할 때 서로 주고받으면서 카드 속에 담긴 주제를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꾸며보았습니다. 그리고 훈독과 나눔 코너의 디자인과 내용이 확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적고 확장해 볼 수 있는 여유로운 디자인으로 꾸몄고, 실생활과 밀접한 예시 질문을 추가해서 훈독 말씀을 자신의 생활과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성화랑엔 다양한 읽을 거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전통, 원리 이야기, 만화, 선배님 궁금해요, 축복가정을 소개해요 등등 자녀들과 함께 읽어보며 이야기를 나누기 좋습니다. 그리고 시사에 관한 독서논술 코너도 있습니다. 구독자분께는 무료로 독서논술 교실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가족들이랑 있어서 좋고 같이 읽으니까 약간 하나님 막 이랬구나 막 그래가지고 막 새로운 걸 알게 돼요.
가족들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좋아요.
숨은 그림 이거 찾아보기.
음.
이게 되게 재밌었어요. 이 만화 이런 게 나와서 재밌어요.
음.
<laughs> 이거 스트레칭.
아마 재밌을 것 같아.
아, 스트레칭 하는 게 왜 재밌을 것 같아요?
어깨 여기 가지고 뭉쳐가지고 스트레칭하면 좋을 것 같고 재밌어요.
내가 먼저 말했다고 쳐.
성화랑 너무 좋아요.
성화랑을 이용하면 말씀을 훈독한 후에 서로가 생각을 나눌 수 있고, 그리고 하불다 방식으로 대화하면서 이해를 깊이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문대학교 교장 오상진입니다. 이 성화랑이라고 하는 교육교재를 가정훈독회를 통해서 많이 활용하신다면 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세들, 삼 세들 교육의 어려움을 조금은 덜 수 있고 또 어려웠는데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 출발점을 마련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식구님들 많은 관심과 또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큐!
우리는 성화랑이랑 함께 예배드려요.
생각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아요.
성화랑이랑 모두 모두
함께해요.
나이대 상관없이 편하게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성화랑을 추천합니다.
성화랑 화이팅! 성화랑!
지금까지 성화랑을 구독해주시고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신 식구님, 또 성화랑 제작에 도움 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통일과 미래 인재를 위한 교육교재 성화랑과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효정을 나누는 우리 가족의 이야기, 성화랑과 함께해요.